이제 세 번째 삼 차 시에는 간접 사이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명령어에 포함되어 있는 주소 정보를 이용해서 실제 명령어 실행을 하는데 필요한 데이터가 있는 위치, 데이터를 인출하는 사이클로 이렇게 이제 간접 주소 지정 방식을 쓰는데요. 요, 그 간접 주소 지정 방식에서 사용되는 사이클이 간접 사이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간접 사이클에서 에, clock, 똑같이 clock이 이제 clock 펄스가 씨피가 티쓰리, 티포, 티파이브 이렇게 세 개가 이제 연달아서 들어오는 거예요. 물론 일정한 간격을 가지고 있죠. 그때 이제 어떤 동작이 생기느냐, 이제 간접 사이클이기 때문에 유효 주소를 만들어야 돼요. 그죠? 그래서 먼저 명령어 레지스터 아이알에 있는 그 명령어의 오피코드부가 아니라 operand부, operand부에 어드레스 값이 있죠. 이 어드레스 값을 엠에이알로 옮겨놔요. 그 다음 clock이 들어오면 그 주소 값이 지정하는 메모리 주소로 가서 거기서 데이터를 읽어옵니다. 읽어서 데이터 버스에 실어줘요. 데이터의 버스에 실리면 어떻게 돼요? 그게 메모리 버퍼 레지스터 또는 메모리 데이터 레지스터라고 하는 이 엠디알에 저장이 돼요. 자, 엠디알에 저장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 다음 그 씨피가 들어오면 clock 펄스가 인가되면 이때 엠디알에 있는 데이터가 유효 주소 정보죠. 그래서 이 값을 다시 아이알의 어드레스 필드로 전송을 해버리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유효 간접 사이클에서 유효 주소를 만듭니다. 이 과정이 그림으로 설명이 해드린 겁니다. 자, 여기서 특이할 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에이엘유 위에 accumulator 레지스터라고 하는 연산의 기본적인 대상 기억하는 거죠. 에스피는 스택 포인터예요. 스택을 이용할 때만 이 값을 참조하면 되고요. 피씨는 프로그램 카운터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실행해야 할 명령이 어디에 있다라는 주소 정보를 갖고 있죠. 자, 요 부분 빼고 오른쪽에 이제 씨유라고 하는 어, 제어 장치가 있죠. 이 제어 장치 안에 주변에 뭐가 있냐면 아이알이라고 하는 instruction 레지스터가 있어서 오피코드부와 operand부를 가지고 이제 opcode는 가지고 연산의 종류를 가리고 operand에서는 어드레스를 가리고 이 어드레스를 뽑아서 엠에이알에 보내고 뭐 이런 과정을 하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데이터를 이제 read하거나 write 하려면 어디로 가요? 엠디알에 가는 거죠. 데이터 버스를 이용해서. 그래서 메모리로부터 액세스하는 read write하는 데이터는 다 엠디알을 거쳐서 씨피유로 전달됩니다. 씨피유로부터 메모리로 나가야 되는 데이터는 엠디알을 거쳐서 나가게 돼 있어요.
에, 지금 이제 여러분들 그 그림 제가 쭉 중심으로 설명을 잘 해드린다고 해드렸어요. 그래서 아마 뭐 다른 어떤 시간을 수행하신 것보다 아마 컴퓨터에서 제어 동작이 일어나는 과정, 명령어 사이클이 instruction이 명령어가 읽혀 들어와서 decoding 되고 해석되고 그 다음에 그 해독된 내용에 따라서 메모리에 read하러 가는 액세스 동작을 하거나 메모리에 write하는 액세스 동작을 하거나 했을 때 엠에이알을 어떻게 활용하고 엠디알을 어떻게 활용하고 이런 내용들을 쭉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는 방향으로 그림과 그리고 말과 표를 이용해서 설명을 해드렸어요. 이 과정을 여러분 찬찬히 모르겠다, 어렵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을 쭉 확인하면서 여러분들 한번 학습을 하시면 어, 절대 어렵지 않게 이제까지 모르셨던 내용이지만 아시는 걸로, 확실하게 아실 수 있는 것으로 자기 것으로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어, 이상으로 오 주차 명령어와 관련된 어, 강의를 모두 마치려고 해요. 여러분 물론 이제 향상학습 들어갑니다. 향상학습을 통해서 여기서 다루지 못했던 내용, 또 여기서 다뤘던 내용 중에 핵심적인 내용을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